네, 안녕하세요. 저는 YBS 육십사 기 아나운서 권기현이라고 하고요. 여기 제 명함입니다. 멋있죠? 어, 제가 아나운서 부서다 보니까 이제 매주 한 개씩 정규 라디오 방송을 하는데 제가 목요일 낮 방송입니다. YBS 라디오 같은 경우는 제작부와 아나부가 구성을 해요. 그래서 이제 제 짝은 민석 라디오 피디님인데 이제 민석 피디님께서 원고를 전달 보내주시면 제가 연습을 좀 해봐서 당일 방송을 하는 그런 방식인데 우선 대본이 도착할 때까지 조금 연습을 더 계속 해볼게요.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해질 오늘 경기 끝까지 저희 YBS 스포츠 플러스와 함께 하시죠. 방금은 스포츠 reporting을 좀 해봤는데요. 또 라디오 할 때 실제로 스포츠 기사를 읽는 경우도 있고 이게 텐션을 좀 올리고 목 푸는 데도 도움이 돼가지고 한번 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YBS 육십사 기 라디오 피디 김민석이라고 합니다. 지금 시각은 이제 열 시 삼십오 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한번 대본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팝이라는 방송을 하고 있고요. 매주 한 개의 음악 장르를 선정해서 깊게 탐구해보는 그런 방송입니다. 대본은 대략 평균적으로 일곱에서 여덟 페이지 정도가 나오는 것 같고요. 길게 쓸 때는 한 열 페이지까지도 가는 것 같습니다. 저희 방송이 삼십 분이기 때문에. 노래는 여섯 곡 정도가 들어가고요. 시가렛 애프터 섹스라는 아티스트에 대해서도 한번 다루는데 뭐 좋아하시나요? 저는 나쁘지 않답니다.
A few moments later.
대본을 다 썼습니다, 여러분들. 한 시 오십오 분 정도인 것 같죠? 기현이한테 좀 미안하네요. 대본을 제깍제깍 썼어야 했는데 빨리 대본 보내주고 잠에 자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라디오 대본이 도착했습니다. 와, 이게 진짜 양이 어마어마하거든요. 제작부원들 정말 존경합니다. 이게 내일 열두 시 방송이기 때문에 아침 아홉 시 정도엔 일어나야 하는데 또 잠을 많이 자야 이제 목이 회복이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간단히 예독 일 회 정도만 하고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YBS.
여기는 YBS. 목요일 공강인데 또 이렇게 방송을 하러 저희가 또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 목요일 공강이세요?
아, 사실 공강은 아니긴 했는데 <laughs> 제가 철회 러쉬를 달리는 바람에 쉽지가 않...
저도 공강인데. 저희 와이비에스실이 교육과학관에 있는데요. 보여드려야 되나?
여기를 매주 등산하다 보면 정말 너무 힘들어요.
저 종아리 근육 생길 것 같아요.
어제 몇 시에 자셨어요?
저 어제 이제 대본 쓴다고 두 시에 잤죠.
아, 힘들어. 에, 저는 그 대본을 두 시에 받아서 이제 한 시간 좀 예독을 하다가 <laughs> 세 시에 잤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방송하러 가자, 방송하러 가자, 방송하러 가자, 방송하러 가자.
개역캔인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죠?
어, 저희 아나부 업무를 조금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저희 아나부는 지금 하는 것처럼 정규 방송을 하고요. 영상부 정규 촬영에 출연하기도 하고요. 이제 아나운서 부장이 되면 숲속의 향연 엠씨를 또 맡고,
어, 욕심 있으신가요?
아, 욕심 없습니다.
아, 그래요?
엠씨를 맡기도 하고, 또 이제 개국기념식 엠씨도 맡고요.
아, 아하,
또 이제 가장 중요한 메인 이벤트라고 할 수 있는 연고전 생중계도 맡고 있습니다.
아하.
저는 이번에 축구를 생중계할 예정, 예정이니까요.
야, 기대되는데요? 짜잔.
네, 저희 조정실입니다. 덥네요. 더워. 저희가 이제 한 시간 정도 일찍 왔어요. 그래서 저는 미리 목을 좀 풀고 연습하면서 시간을 보내고, 어, 이제 민석 피디님은 방송 장비를 만지면서 준비를 좀 하십니다.
여기는 저희 제작부가 앉아있는 테이블입니다. 여기 이렇게 믹서가 있고요. 저희 이제 컴퓨터 화면 이렇게 창을 여러 개 띄워놓고 방송을 한답니다. 제 노트북으로는 대본을 보면서 하고요. 뮤트, 이 바로 fade in fade out을 하고요. 네, 이거는 이큐, 이 gain으로 음량값도 조절하긴 하는데 대체로 이 뮤트 버튼이랑 이걸 많이 씁니다. 이거는 on air 등 키는 버튼이고요. 스피커를 키는 장치인데 저기 보시면은 저희 학교 청송대나 방송을 켜주는 장비거든요. 버튼을 <laughs> 키면은 방송이 되는데 지금 아직 시작 안 했으니까 키면 안 되고, 네, 이, 이쯤 되면 조정실 소개는 끝이 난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건 입을 푸는 저만의 꿀팁인데요. 이건 아마 다른 아나운서분들도 모를 거예요. 여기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찰청 청찰사람 외출.
지금 이제 방송에 앞서서 마이크 음량을 맞출게. 형, 형, 마이크 음량 맞출게.
오케이. 아, 아, 아. 진리의 소리, 자유의 소리. 여기는 여러분의 연세교육 방송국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량 맞았다. 형, 형, 곧 시작한디.
오케이. 방송을 듣고 계신 연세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방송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진리의 소리, 자유의 소리. 여기는 여러분의 연세교육 방송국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아무튼 팝의 디제이 권기현입니다. 아까 제가 여기 들어오기 전에 물어봤거든요. 민석 라디오 피디님은 담배 피는 여자가 섹시해서 좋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안 그래도 요즘 민석 피디님이 좀 여자가 생겼다는 말이 좀 돌고 있거든요. 사실인가요? <laughs> 네.
잘 모르겠습니다.
아, 이상한 표정을 짓고 계신데, 네, 뭐 아무튼 그럼 본격적으로 드림팝의 대표적인 아티스트 시가렛 애프터 섹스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민석 어땠어?
나쁘지 않은 듯?
그래? 오케이 오케이. 네, 그럼 지금까지 제작과 기술의 김민석 라디오 프로듀서, 그리고 진행을 맡은 전 아나운서 권기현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모두 사랑하고요. 어, 사랑이 넘치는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고 대동자 모두 재밌게 즐기세요. 끝났다. 어이, 어 힘들어. 네, 방송이 끝났습니다. 와.
음원 편집을 하고 있고요. 이제 음원 편집에서는 연세 새소리나 게시 부분을 자르고 본프로 파트만 남기는 작업인데요.
다섯 번째 팝 앨범
이렇게 노래랑 말소리가 다르기 때문에 오토메이션을 사용해서 음량 조절도 해줘야 됩니다, 여러분들.
대중음악의.
네, 이게 파란색이 쭉 가면은 마무리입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 드디어 방송이 끝이 났습니다.
아, 예, 어디 가시나요?
저 이제 점심 먹어야죠.
아,
한경관으로 갑시다. 저희 루틴이 됐거든요.
아, 그렇죠.
방송 마치고 옆에 한경관 가서 이제 뷔페 식사하기.
방송이 딱 그때 끝나는 게 참 좋다.
네, 다행입니다.
양호하다. 기분이 좋다.
<laughs> 자, 그러면 네, 인사드립시다.
자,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릴까요? 네.
여기는 YBS 하면서 끝낼까요?
아, 네, 좋습니다.
자, 여기는 YBS.
빠빠이.